이쯤 되면 내년 노벨 평화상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받아야겠네요. 왕이 나라를 버려도 국민들은 끝까지 지켜낸다라는 이 의지를 지금 전 세계는 극찬을 하고 있고 최대의 관심사로 보고 있는 것이죠. 해외 언론들의 리포터나 앵커들은 뭐 그냥 뒤집어지고 있는데 전대미문의 평화적인 분위기로 이 정도까지 결과를 끌어내는 국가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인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라면서 이건 매우 특이한 현상이고 우리도 배워야 한다고 특집 보도들을 통해 말들을 하고 있는데 배우긴 뭘 배웁니까? 애초에 그냥 이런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좋은 겁니다. 어쨌든 좋게 봐줘서 고마운 부분이고 수많은 외국인들은 참으로 대단한 한국인들이고 감격의 눈물이 다 나오려고 한다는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한국인들은 지역에 따라서 평소에는 서로 물고 뜯기도 하지만 이렇게 나라가 개판 오뚜기 삼 분 카레가 되면 모두 한 뜻으로 뭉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This is Arirang.
복구가 되려면 수십 년이 걸린다고 장담했던 태안기름 유출 때도 우리는 똘똘 뭉쳐서 단박에 해결했고 외환 위기가 왔을 때에도 장롱을 뒤져서 유례가 없는 금 모으기 운동을 속전속결로 해버리면서 전 세계에서 외환 위기를 가장 빠르게 극복한 사람들이 우리 한국인들인데 이번에도 성숙하고 질서있게 조져버리고 있어서 대외신 인도를 훌륭하게 유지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 상황을 반대로 보는 외국인들도 몇몇 있는데 이것은 그냥 유행을 따르기 좋아하고 군중 심리에 약한 국민들의 성향이 크게 작용됐다고 생각되며 자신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방향이 잡히면 상대방의 말은 무조건 듣지 않으며 과연 한국 정부의 잘못으로만 볼 것이냐라는 입장들도 보이고 있고, 네 알겠으니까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그 끝은 봄이어야 하니까. 그리고 대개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프랑스와 미국 같은 곳에서는 동네 상점 등등 이런 곳에서 불꽃 대축제가 개최되면서 약탈이 일어나고 그래서 상점문도 잘 열지 않는데 한국의 상점들은 오히려 고생한다고 쉴 공간도 내어주고 수많은 시민들은 커피를 무료로 선결제 때려버리면서 언제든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공짜로 커피와 음료를 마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이거 해외에서 빨아제끼지 않으면 더 이상한 겁니다. 전 세계에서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한국의 어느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 한국인들은 평화를 좋아하는 민족인데 만약에 이번에 우리 군의 아들들이 현장에서 정말 과잉 진압을 했다면 우리가 이렇게 평화롭게 응원봉을 흔들지 못했을 것이고 우리 국민들도 매우 격하게 변했을지도 모르는데 이 지점을 군의 아들들이 개인적인 판단으로 철저히 단절해줘서 충돌이 아닌 축제의 장이 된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국회가 아닌 편의점을 점령한 군 아들들이고 군 아들들의 여동생들이 이렇게 여의도에서 케이팝과 응원봉으로 힘을 실을 수가 있었다고 말이죠.
결론은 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이들이 주인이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해외 언론들은 한국의 헌법 일 조 이 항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조항이라면서 한국의 젊은 청춘들이 매우 추운 현실에서 나라를 구하는 애국자임에 찬사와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다고 보도들을 내보내고 있고 그들이 웃음을 띄우면서 응원봉을 흔들고 있는데 이 웃음으로의 승화는 분노가 극점을 찍기 전에 다스리는 행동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매우 성숙한 민족이고 수준 높은 문화라고 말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 중동처럼 자원이 많은 국가도 아니고 중국과 인도처럼 인구가 많은 국가가 아닌데 이렇게 작은 땅덩이에서 엄청난 발전을 하고 현재 대한민국의 위상을 지키려 하는 한국인들을 어떻게 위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라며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공의 발전이 주가 될 수 있는 사회가 되고 싶다면 이것을 본받아라라고 보도들을 하고 있는 중이네요. 그리고 위대하고 높은 한국인들의 국민의식을 정부가 따라오지를 못하는 것이고 이들은 두렵기에 이렇게 모여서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고 신나서 모인 것이 아니고 슬프기 때문에 모인 것이다 라며 울고 싶은 놈의 싸다구를 따뜻하게 후려치는 감성적인 컬럼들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또 한국의 젊은 층들에게 유행하고 있는 문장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문장인데 이것이 제대로 표현되어지고 있다고 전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한국 젊은이들이 아니 도대체 왜 현장에서 이 노래를 부르지 않는 것이냐라면서 이 노래가 진짜 찰떡궁합이라면서 이 노래도 현장에서 부르자고 난리가 난 노래 하나가 있는데 바로 한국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주제곡 그날이라는 노래입니다. 일제시대 독립운동가들의 활약을 다룬 드라마의 주제곡인데 이 노래를 토요일에 한번 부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노래의 가사를 한번 살펴봤는데 잔인한 햇살에도 그 봄은 아름다웠어. 숨죽인 들판 위로 꽃잎은 붉게 피어나 끝없이 긴 밤에도 나를 덮은 건 푸르름이라. 비루한 꿈이라도 다시 떠나리라. 모든 바람이 멎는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 행여 이 삶의 끝에서 어쩌면 오지 못할 그날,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널 부르리라. 너와 나의 다름이 또 다른 우리의 아픔이라. 서로를 겨눈 운명의 눈을 감으리라. 모든 바람이 멎는 날, 그리움이 허락될 그날, 거칠 게 없는 마음으로 널 부르리라. 행여 이 삶의 끝에서 어쩌면 오지 못할 그날, 잠들지 않는 이름으로 널 부르리라. 메마른 나의 바다에 단 한 번 내린 붉은 태양, 닿을 수 없는 머나먼 꿈 못 잊으리라. 혹여 이 삶의 끝에서 결국 하나가 되는 그날, 내 찬란했던 아픔을 다 푸르름이라 부르리라. 이런 가사로 되어 있는 그날이라는 노래인데 가사가 많이 와닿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을 그날로 만들어 버리자라는 한국 젊은이들의 신청곡이죠. 그리고 한국의 최대 동맹국은 바로 미국인데 미국에서 살고 있는 한인 동포들 분들도 지금 거리를 나와서 힘을 싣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동포분들이 미국에서 전하고 있는 입장은 무엇이냐면 얼핏 보면 미국 정부가 내정 간섭으로 보일지도 몰라 지금 돌려가면서 한국에게 말하고 있는데 미국은 독재적인 정권을 바라는 국가가 아니고 이번에 한국이 개차반 났으면 미국은 아마 한국 정부를 절대로 지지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미국은 한국의 국민들을 정말 멋지게 보고 있는데 그건 그거고 현재 미국에서 한국과의 비즈니스 그리고 정치적 방문은 무기한 연기가 되고 있고 지금 미국의 분위기는 한국 정부는 사실상 없는 상태로 보고 있는 중이고 특히나 지난주에 한국 여당의 투표가 부족해서 투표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은 것을 매우 혼란하게 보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환율이 치솟아서 한국의 국민연금은 환율 방어를 위해서 녹고 있는 중이고 한국 주식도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이걸 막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국가의 돈으로 엄청나게 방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다고 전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주변 미국인 지인들이 한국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불안한 나라였는지 몰랐다고 본인들에게 말하고 있다면서 한국이 전 세계 십 위 경제 대국이나 분단 국가라는 리스크가 있기도 해서 핸디캡이 있던 마당에 한국 정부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지금 한국은 불안한 나라로 계속 인식되어지고 있다고 하루속히 이 상황을 끝내야 한다고 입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쨌든 지금 해외 언론들은 한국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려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고 아주 오래전 한국을 위해 몸을 바쳤던 이분들도 이번 소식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좁은 방구석 한 칸에 내려앉은 천장이 보이고 얼룩진 벽지와 테이프로 이어붙인 가구들, 그리고 갖춰져 있지 못한 화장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인 이 공간에서 수십 년을 힘들게 생활해온 사람이 있었죠. 그런데 그는 놀랍게도 천구백오십 년 발발된 한국전 당시 한국을 지키기 위해 자원한 용감했던 한 청년이었습니다. 육이오 정전 이후에 농사를 지으며 생계를 이어왔던 이 노인은 평생을 이곳에서 고통받으며 살아왔습니다. 무더운 여름 씻지도 못하는 이 공간에서 말이죠. 현재는 눈 귀가 잘 들리지 않고 피부암까지 생겼으며 전쟁 속의 위대한 헌신에도 그 대가가 너무 보잘것없고 고령의 나이가 될 때까지 영웅의 대접이라는 것은 전혀 없이 극빈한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정전 칠십일 년 만에 기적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한국인들이 당장의 지원을 결정했고 그가 바랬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소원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는 것. 온전치 않은 화장실에서 기본적인 씻는 것도 할 수 없었던 그에게 매년 여름은 지옥 같았다고 전해집니다. 피부암까지 앓고 있지만 한 달에 두 번 목욕차가 어느 날 샤워를 할 수 있고 이외에는 자신의 몸을 씻기도 어려웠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제 이 한국인들이 그의 소원을 들어준다며 가장 시급한 화장실 수리 결정을 했고 이 처참한 화장실이 탈바꿈 될 것임을 예정하자 참전 용사는 어린아이처럼 기뻐했습니다. 머나먼 에티오피아에서는 이 한국인들을 기적이라 칭합니다. 이들은 시력을 잃어가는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에게 대규모 수술을 지원했고 당시에 칠십 년 만에 찾아온 한국인들 우리를 잊지 않았다 라며 대서특필이 된 적도 있습니다. 임프레쉬, 이 한국인들이 직원으로 있는 이 기업은 론칭 후에 물품, 금전, 의료 지원 등 다방면의 후원을 이어왔고 이들로 인해 거동을 할 수 있게 되고 눈을 뜨게 되고 식사를 챙겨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소규모 기업임에도 대규모의 일을 행해 온 것에 국내외에서 큰 화제가 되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그들이 적자 속 운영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웅들을 외면할 수 없다라며 재정적인 어려움에도 후원을 이어온 것이죠.
이 같은 소식에 여러 한국인들이 후원 창구를 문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감사한 마음에 특별한 상품을 내놓았죠. 해당 태극기는 한국전쟁 당시 참전용사들의 서명이 새겨진 태극기를 그대로 키링으로 재현한 것으로 실제 여러 한국인들이 태극기 키링을 통해 후원을 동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수익금의 일부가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들에게 후원되고 기업명 대신 참여한 한국인들의 이름이 전달되고 있는데요. 저 역시 이 따뜻한 활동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은 마음으로 동참하게 되었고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큰 기적이 이어질 거라 믿습니다. 해당 태극기 키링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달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